안녕하세요. 아산타로 예삐마린입니다. 오늘은 재회운, 저번 주에 봤던 그거에 이어서 재회운 보겠습니다. 칠월 이제 넷째 주 음, 재회운이 있을까요? 그래서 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산타로 예삐마린입니다. 오늘은 재회운, 저번 주에 봤던 그거에 이어서 재회운 보겠습니다. 칠월 이제 넷째 주 음, 재회운이 있을까요? 에 대해서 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유니버설 타로로 어, 재회 가능 여부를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심리 타로로 예, 그 사람의 상대의 마음 이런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칠월 넷째 주 이십이일에서 이십팔일이죠. 이십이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에 우리 어, 재회운이 있을까요? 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운 있다 없다니까 원카드로 보죠. 예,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거니까요. 원카드를 보고 그거에 따라서 심리 타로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일에서 사 번 중에 선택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 재회운 있을까요? 한 장씩 보도록, 뽑을게요. 원카드로 한 장씩. 자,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서, 여기서 볼까요? 여기서, 이쪽에서, 음, 이쪽에서 뽑아볼게요. 사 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선택하셨나요? 여기서부터. 네, 이렇게. 자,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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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첫 번째인데. 자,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으세요. 아, 어려울 수 있다. 이번 주. 셋째, 아니, 넷째 주. 네, 아우. 아쉽습니다. 자, 이 번.
음, 이것도 아직 자존심들을 세우고 계시네요. 재회를 한다기보다는 아직 자존심 세우고 있다. 네. 삼 번. 아, 예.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재회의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예전 생각을 한다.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라서요. 예. 삼 번을 선택하신 분 칠월 넷째 주 재회운 아주 높습니다. 마지막 사 번. 뭘까요? 네. 아, 사 번을 선택하신 분 아직 더 뭔가 생각을 해야 될 부분들, 옳고 그름을 아직 더 따져봐야 될 부분이 있다 라고 이렇게 재회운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아직은 재회운이 약하다. 네. 아, 그래서 오늘은 삼 번을 제외한 다른 분들의 재회운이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 네. 그러면 다른, 음, 재회운이 높지 않게 나온 다른 번호 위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 음, 에 대해서 심볼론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볼론 타로로, 음, 세 장씩 그 사람의 속마음, 상대의 속마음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의 속마음, 어떤 마음일까요? 네, 어떤 마음이길래 재회를 지금 이제 생각하지 안, 안 하고 있는지 <clears throat> 볼게요. 자, 세 장씩 뽑겠습니다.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세 장씩 뽑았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선택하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잠시 후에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셨나요? 자, 일 번, 일 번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직 그 상처라고 하는 거, 서로에게, 어, 받았던 그런 뭐 자존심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자존심 상한 거, 이런 부분들이 아직 회복이 안 돼 보여요. 예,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자존심이 크게 상해서 그게 아직 회복이 안 된 상황. 음, 예, 그래서 아직은 예민해 있는 상황, 음, 그런 상황이고요. 생각이 아직은 많이 다르다. 생각이 많이 다르다. 우리는, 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생각한 바나 처해진 환경들이 너무 다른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 그래요. 그래서 재회를 조금 더 고민을 하고 계시는, 음, 이런 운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상대의 속마음은, 어, 하려고는 했어요. 이분이 시도를. 음, 상대가 나와의 전에 힘들었던 부분은 다 없던 걸로 하고 새롭게 하려고 했다. 어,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우리의 열정을, 음, 불태우고 싶다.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래서 과정상에 상대한테, 어, 이, 지금 이제 카드를 고르신 분 상대한테, 음, 조금 적극적으로 하려고 했던 제스처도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욕심을 내는 거 있잖아요. 음, 제스처든 아니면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그런 마음을 먹든 이렇게 했는데, 어떤 그 과정상에, 음, 자기 마음이 틀어지는 일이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틀어지는 일이 있었다. 어우, 이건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다. 이래서 재회를 하려고 했던 마음을, 음, 지금 못 갖는 상황이죠. 예, 자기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어, 어떤 그런 놀람, 음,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아, 마음 카드들이 참 힘들게 나왔네요. 자, 이제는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음, 삼 번을 고르신 분은 이별이라고 하자, 헤어지자고 하자라는 거를 지금 혹시 카드 뽑으신 분이 말씀을 하셨나요? 네. 보면은 이렇게 어떤 절교? 어, 이런 게 있어서 마음의 치유, 음, 이거를 많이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 역시도 아직은 자신이 없고 힘이 없어요. 예, 다시 또 재회를 해서 그거를 끌고 나가려는, 음, 그런 상황에 너무 지금 외롭고 혼자서 감당해야 된다는 생각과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되게 어려워하고 계세요. 예, 재회라는 부분에 많은 어려움이 따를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재회를 지금 선뜻 못하고 있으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음, 사 번 마음카드, 아, 이게 더 잘 보이나요? 네, 사 번 마음카드 역시도 이 사람의 상대는, 이, 이, 이 사 번의 상대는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 음, 뭔가를 지금 따져봐야 되는 상황, 이 상황에서 재회가 좋을지 아닐지에 대한 거, 이런 거를 따져봐야 되는 상황이라고도 보고요. 그래서 속내를 잘 안 밝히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놓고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거로 멈추는 건 아니고요. 어느 날 갑자기 훌쩍 과정을 건너뛰고 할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의 상대는 처음에는 계산하고 조용한 듯 하나 어느 날 갑자기 자기도 모르는 행동으로 해올 수도 있는 부분이세요. 네, 그런 마음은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 이대로 그냥 멈춰야겠다, 끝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세요. 네, 단지 지금 어떤 걸 계산을 하시고 계산을 하시고 또 자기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이런 부분은 있지만 자기가 어, 어느 날 훌쩍 그런 마음을 더 어, 단계를 뛰어넘어서 행동을 해올 수도 있다, 이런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을 고르신 분은 곧 소식이 올 수도 있으십니다. 이번 주가 아니더라 하더라도 곧 소식은 전하려고 하는 행동을 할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칠월 넷째 주 재회운을 확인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